파워풀한 스윙을 위해 탄생했다. SP3 파워스윙.
아직도 비거리로 고민이십니까? 대한민국 골퍼들의 최대 고민, 아직도 야구 배트를 휘두르십니까? 비거리 향상을 위한 최상의 연습기구 SP3 파워스윙.
공기 저항이 스윙 근력을 향상시켜 비거리 증가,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휴대성, 스틱형, 날개형, 스트레칭의 세 가지 기능이 한 번에. 비거리 향상을 위한 골프 버디의 야심작 에스피 쓰리가 구만 구천 원.
네, 골프버디라는 믿을 수 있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제품이라 저도 신뢰가 가고요. 비거리가 향상되는 것을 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에스피 쓰리를 사용하는 많은 프로들이 지금 실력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에스피 쓰리를 사용하시면 확실히 달라지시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획기적인 비거리 증가. 지금까지 이런 스윙기는 없었다.
여러분의 비거리를 책임집니다.
나만의 골프 스윙 트레이너 에스피 쓰리가 구만 구천 원. 지금 바로 전화하시면 고급 올량피 장갑이 두 개, 이 모든 구성이 구만 구천 원.
여러분의 골프 스윙 트레이너 SP3 꼭 기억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공팔공 육공사 칠칠칠칠, 공팔공 육공사 칠칠칠칠. 이 광고는 제이골프와 골프버디가 함께합니다.